골든 포인트를 줄 수도 있어요. Top을 줄 수도 있고요. 골든 포인트를 줄 수도 있어요. 내가 어디를 산정할지 상관없, 필요가 없습니다. Top을 주면 떨어졌을 때 층이 이렇게 나오고요. 골든 포인트에서 포인트를 잡아주면은요, 이렇게 층이 나와요. 층이 다르게 나옵니다. 얘는 뭐예요? Top. 얘는 뭐예요? 골든이에요. 층이 다르게 나옵니다. 그 대신에 뭐예요? 라운드예요. 얘는 뭐예요? 수평이에요. 다르게 나와요. 같지 않습니다. 네? 얘는 라운드가 나오고요. 얘는 수평이에요. 아셨죠? 이렇게 커트를 진행을 했어요. 자, 뭐예요? 온베이스로. 온베이스로 커트를 진행했어요. 온베이스로. 온베이스로 커트를 진행해서 이렇게 모양이 나왔어요. 내가 골든을 잡지, 뭐 top을 잡지 해서 이 라인이 이제 형성이 됐어요. 이 형성이 됐으면 얘는 뭐예요? 이 차 가이드선이죠? 그러면 일 차 가이드선 잡아야 되겠어요? 안 잡아야 되겠어요? 잡아야 되겠어요? 안 잡아야 되겠어요? 잡아야 돼? 안 잡아야 돼? 잡아야 되겠죠? 그러면 어, 제일 먼저 해야 될 게 뭘까요? 앞에 층도 한번 우리 내보고 싶죠? 그쵸? 앞에 층. 자, 얘는 직각 분배, parting의 직, 직각 분배 해가지고 직각의 비평행. 얘는요, parting의 직각 분배의 비평행. 이렇게 층을 낼 수도 있고요. 앞에 머리 층은 요런 방법이 있고요. 변이의 슬라이스. 슬라이스는 뭐죠? 비평행이라고 얘기할 수 있죠? 그쵸? 얘하고 얘하고 차이는 뭘까요? 얘는 직각이라고 제가 얘기했죠. 얘는 직각이고 얘는 변이에요. 근데 얘는 직각의 비평행을 잘랐고요. 얘는 변이의 슬라이스로 했어요. 얘하고 얘하고 차이.
차이 뭐예요? 얘는요, 층이 이렇게 납니다. 옆에 층이 넓어요. 얘는요, 이렇게 납니다. 옆에 층이요, 아주 좁아요. 우리는 층이 두 가지 층이 있다고 그랬죠? 위에서 생기는 층과 옆에서 생기는 층이에요. 옆에서 나는 층이 짧아, 좁아요. 옆에서 나는 층이. 그러면 이런 머리는 어떤 사람한테 잘 어울릴까요? 머리숱이 많은 사람들. 이런 층은 어떤 사람한테 잘 어울릴까요? 머리숱이 없는 사람들. 머리숱 많으면 층 많으면 많, 좋아요, 안 좋아요? 안 좋죠. 그래서 슬라이스를 사용해요. 머리숱이 없는 사람들은 슬라이스, 머리숱이 많은 사람들은 뭐예요? 직각분배의 비평행. 이렇게 사용하시면 돼요. 자, 여기까지 우리가 지금 어때요? 피부 parting을 해서 커트를 다 진행을 했어요. 피부 parting을 해서 커트를 진행을 했고, 직각분배에 비평에 갈 것인지 직각분배에 슬라이스를 갈 것인지 여러분들 둘 중에 하나 선택하세요. 자, 이쪽 반은 직각분배에, 직각분배의 비평에, 이쪽 반은 변이분배의 슬라이스. 이쪽이 더 쉽겠다. <laughs> 잡아요. 잡아요. 아셨죠? 자, 그리고 여기서 직각분배 비평행을 잡으면 요 비평행에 따라서 여기 떨어지는 이 선이 또 달라져요. 심각한 비평행을 잡으면 이 선이 이렇게 떨어질 것이고요. 완만한 비평을 잡으면 얘가 이렇게 떨어질 거예요. 그쵸? 슬라이스로 잡으면은 얘는요, 무조건 이렇게 떨어져요. 슬라이스로 잡으면. 면 자체가. 그러면 얘도 또 컨트롤 해줘야 될 거죠. 그쵸? 이 뒤에 있는 머리도 이제 백도 이제 컨트롤 해줘야죠. 층은 다 났잖아요. 이 차 가이드라인 다 선정됐어요, 안 됐어요? 이제 이 차 가이드라인을 잡아야 될 거 아니에요. 그쵸? 일 차 가이드라인에서 지금 고정 디자인을 해서 다 잡아놨죠. 근데 뒤에 있는 일 차 가이드라인 고정 디자인 잡았어요, 안 잡았어요? 안 잡았죠. 얘네들은 뭐예요? 똑같이 얘네들은 고정이에요. 고정으로 다 잡아요. 앞에 머리, 앞에 사이드, 앞에 사이드에 있는 머리는 다 고정으로 다 잡아요. 얘도 고정으로 슬라이스 다 잡아요. 그리고 뒤에 머리를 잘라야 되죠. 그러면 다 자연 분배. 그 다음에는 다 자연 분배. 이 부분은요, 자연 분배. 자연 분배에서요, 처음에 피부 parting, 저기 방사형 포인트 했, 했어요, 안 했어요? 그쵸? 그렇게 빗질을 한 상태에서 다 자연 분배해서 내려서. 자연 분배 뭔지 아시죠? 중력의 법칙에서 떨어지는 선에서 뭐예요? 라인 가이드를 잡는데 내가 임의적으로, 임의적으로, 임의적으로 가이드라인 선정을 해요. 아셨죠? 얘는 뭐예요? 이동이에요.
이동이에요. 이동으로 가이드라인 잡습니다. 그러면은요, 어, 여기서는요, 라운드의 커트선이 나올 수도 있고요. V라인, V라인의 커트선도 나올 수도 있고, 내가 마음대로 선정할 수 있어요. 임의적으로 하겠죠. 임의적으로 내가 이동 디자인을 잡아야 하니까. 그러면서 빗질에서, 어, 자연분배에서 빗질을 하면 평행이라는 개념이 없겠죠? 그쵸? 뭐예요? 거의 대부분이 다 비평행으로 잡는 거죠. 비평행으로. 최대한 낮은 각도입니다. 자연분배하면 최대한 무조건 뭐예요? 낮은 각도. 손가락은 뭐예요? 들어요? 안 들어요? 안 들죠? 그쵸? 그래서 오늘 커트는 요런 디자인에서 제가 커트를 하는 거를 오늘 잡을 거예요. 자, 준비하세요. 방사형 포인트 이거 하나만 사용할 거예요. 방사형 포인트에서 뭐예요? On base. 방사형을 해서 방사형 포인트 parting에서 뭐예요? On base. On base 진행할 거고요. 각도는 낮은 각도 사용할 거예요. 대각 아래로. 대각 아래로. 대각 아래로 사용할 거고요. 어, 버티컬. 버티컬 사용할 거고요. 처음 시작점은요, 정중선. 정중선 시작할 거예요. 정중선서부터 시작할 거고요. 뭐, 각도는요, 여러분들 마음대로 하시고요. 길이 선정 여러분들 마음대로 하십시오. 아셨죠? 그 대신에, 어, 여러분들 여기서 주의할 점은 뭐냐면, 층을 내다가 보면 밑에서 층을 어디까지 낼지 모르는데 맨 밑에 있는 층은 내 꼭 남겨주세요. 그건 나중에 정리를 할 거기 때문에. 어, 요런, 요런 형태로 진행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근데 방사형, 방사형 포인트, 어, 커트 on base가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것처럼 정말 만만치 않습니다. 아주 꽤 난이도 상당히 높은 커트예요. 오히려, 어, 방사형 포인트의 백의 방사형 포인트의 square parting이 오히려 더 쉬운데 전체 all 방사형 포인트의 on base는 만만치 않습니다. 아주 어려워요. 생각보다 굉장히 시, 심각하게 어려워요. 왜? 우리는 오른손잡이기 때문에 왼쪽에 있는 on base 맞추기가 상당히 시, 어렵습니다. 아셨죠? 그리고 각도 잡기가 굉장히 또 어려워요. 각도가, 자, 이 상태에서 각도는 이 정도 잡았지만 여기에서 각도는요, 얘가 이렇게 잡아야 돼요. 올라가야 돼요. 이해가 되셨어요? 그래야지 떨어지는 선이, 떨어지는 각도의 층이 이렇게 떨어져요. On base가 나와야 되기 때문에.
이 각, 얘 각도는 이렇게 떨어지, 이렇게 빗질해야지만 여기 각도는 이렇게 빗질을 하셔야 돼요. 이해가 되셨어요? 이해가 되셨어요? 두상 곡면에 삼십 도 각도로 쓰면 얘 두상 곡면의 삼십 도는 이 각도예요. 두상 곡면의 삼십 도, 두상 곡면의 삼십 도가 이 각도예요. 그쵸? 두상 곡면의 구십 도, 두상 곡면의 구십 도, 이 각도예요. 두상은 여기는 위에는 위에 있고 여기 밑에는 아래로 나 있잖아요. 그럼 요 두상의 각도만큼 내가 각도를 들으셔야 돼요. 내가 두상에 삼십 도 들었으면 여기도 삼십 도 들어주셔야 돼요. 그럼 얘는 올라간 것처럼 보이는 거예요. 맞아요, 맞아요. 두상 곡면에 삼십 도라겠죠? 여기 두상 곡면에 삼십 도예요. 요 두상 곡면에. 요 두상에 요 각이 삼십 도 그러면 여기도 각이 요 각이 삼십 도가 나와야 된다는 얘기죠. 다른 각도가 나오는 거예요. 그쵸? 온베이스를 자르다 보면 요 각도는 저절로 지켜집니다. 각도 무시합니다. 각도 무시, 길이 무시. 하지만 빗질의 온베이스는 정확하게 지켜주세요. 위치 정확하게 지켜주시고요. 빗질, 자세 정확하게 지켜주세요. 뭐예요? 온베이스예요. 머리 또한 뭐죠? 이동 디자인이에요. 이동 디자인. 아셨나요? 이동 디자인입니다. 지금 커트하는 거 다 이동 디자인입니다. 이동 디자인은 제가 몸이 움직여야 되겠어요? 안 움직여야 되겠어요? 할 때마다 움직이셔야 돼요. 아셨죠? 빗질 할 때마다 움직이셔야 됩니다. 자, 그러면 시작합니다. 자, 처음에 시작할 때 각도는 층은 어, 많이 내고 싶으시면 많이 내셔도 되고요. 적게 내실 분들은 적게 내시고, 빗살은 될 수 있으면 뭐예요? 긴 빗을 사용하세요. 적, 작은 빗 사용하지 마시고요. 그래서 커트를 쭉 내려서 각도 이 정도에서 층을 한번 낼까요? 이 정도 층을 냈어요. 그리고 두 번째, 이제 허리 뽀사져요. 각도 자꾸 내리셔야 돼요. 아이고. 요 각도에서 조금 더 내려서 잘라주세요. 조금 더 내려서 아이고 잘라주세요. 요렇게. 자, 세 번에 걸쳐서 나눠서 잘, 항상 세 번에 나눠서 자르면 뭐가 나온다고? 오? 라운드. 세 번에 나눠서 자르면 항상 라운드가 나와요. 자, 첫 번째 잘랐어요. 두 번째는 반을 갖고 와요. 반을 갖고 와서 또 사, 수박썰기. 일명 우리가 얘기하는 수박썰기입니다. 자, 처음에 시작해 정중선에서 잡았기 때문에 얘 기준선 잡았어요? 안 잡았어요? 잡았죠. 그쵸? 잡은 상태에서 얘네들은 너무 많으니까 빼나오셔도 돼요.
두 번째 잡을 때 기준선 찾아요. 여기 있네. 아까보다 각도가 조금 올라갔어요? 안 올라갔어요? 아까보다 각도가 조금 더 올라갔을 거예요. 기준선 잡아서 커트, 커트. 자, 이렇게 하다 보니까 기준선 잡기가 애매모호하죠. 그래서 우리는 좀 트릭을 써요. 어떤 트릭을 쓰냐? 요 부분에 동전 오백 원어치를 어때요? 미리 잘라요. 미리 기준선 맞춰서 얘를 잘라요. 그리고 얘네들은 축 넣고 다 펼쳐요. 그럼 기준선이 다 나와, 나와, 이제 잡았어요? 안 잡았어요? 이 차 기준선 잡아놨어요? 안 잡아놨어요? 잡아놨죠. 그리고 나서 자르시면 훨씬 더 편하게 자를 수 있어요. 까먹었었어? 아, 기억나지? 그것 봐. 두 번, 세 번 들으면 계속 듣다 보면 이해가 빨라. 자, 쭉 당기다 보면 기준선 각도가 여기 있네? 잘라놓은 거. 응? 뭐라고? 저, parting이 자, 보, 보면 어때요? 피오 parting에서 얘가 꼭지점을 기준점으로 해서 지금 계속 삼각형을 타고 있는 거예요. 삼각형. 요거죠? 자, 맨 밑에 가이드라인은 사실은 약간 무시해도 상관은 없습니다. 어차피 나중에 또 자를 거기 때문에. 자, 반 또 갖고 와서 얘 또 뭐예요? 방사형 포인트. 지금 일 차 가이드선은요, 어, 사실 지금 컨트롤 못해요. 일 차 가이드선은. 일 차 가이드선은 컨트롤 못하기 때문에